안녕하세요, 회장님. 네, 이번에 아주 특별한 전시를 한다고 그러는데 본인 소개 좀 한번 해주시고요.
안녕하세요. 네. 네, 저는 성남조각협회 회장 이성옥입니다.
네, 네네.
반갑습니다.
지금 여기가 그러니까 전시장은 아닌데 아주 조각 전시가 지금 펼쳐지고 있어요.
네.
한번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여기는 성은학교인데 특수학교입니다.
특수학교. 네.
네. 그리고 2017년도 어울림 한마당 축제가 벌어지고 있는데요. 저희 성남조각협회의 전시와 같이 일정을 맞춰서 개최하면서 저희가 찾아가는 미술관으로 직접 작품을 가지고 성은학교에 와서 이렇게 전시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네네. 지금 이 전시가 아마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고 제가 얘기를 알고 있는데,
네.
예전에도 전시를 한 적이 있었다고.
네, 2004년에 저희가 성은학교를 찾아와서 직접 수업도 하고 아이들하고 체험을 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참 오랜만에 이렇게 다시 또 방문을 하게 돼서 굉장히 감회도 새롭고 옛날 기억도 새록새록 나고 이런 기회를 가능하면 좀 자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네. 그러니까 오늘 이게 전시만 하는 게 아니라, 안에서 이제 어떤 수업도 하는 모양이죠?
네.
이게 어떤 수업을 하는 건가요?
특별 수업인데요. 아이들의 손끝 발끝에서 직접 체험해서 느낄 수 있는 소금놀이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소금을 가지고.
네. 소금에 갖가지 색깔을 입혀서 직접 만지면서 체험하는 그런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아까 흙놀이도 준비하고 있는 것 같던데요, 보니까.
네, 흙놀이, 소금놀이.
이게 그러면 작가들이 전시도 하고, 일일 교사 수업도 하고, 아주 특별한 그런 행사네요.
네. 네네네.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좀 특수학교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자유롭게 전시장을 가서 작품을 관람하고 이런 상황이 어렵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좋은 조각 작품들을 직접 관람할 수 있는 기회가 힘들기 때문에 저희가 찾아와서 이렇게 전시를 함으로써 아이들이 가까이서 성남에 있는 작가들의 작품, 성남을 대표하는 작가들의 작품을 직접 관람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부여하고자 해요.
네, 지금, 네네. 음, 네네. 네. 음, 어, 음, 네네. 음. 이 앞에 있는 거는 작가님 작품인 것 같아요, 우리 회장님.
네네네. 네.
예. <laughs> 잠깐 저기 설명 좀 해주세요.
제 작품은 제목은 자연의 소리입니다. 그 작품의 주제는 잠자리 날개를 소재로 해서 만들고 있고요. 날개라는 이미지는 탄생과 희망과 이런 것들을 의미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렇게 희망적인 날개를 보면서 꿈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자연의 세계를 작품을.
음, 네네. 음. 아, 멋지네요, 아주. 예. 뭐 다른 작가님 소개도 좀 잠깐씩 해주시죠. 이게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 사이사이를 다니면서 이렇게 구경하는 것이 아니라, 약간 좀 멀찌감치 떨어져서 이렇게 구경할 수 있게끔 이렇게 배려가 됐네요.
네. 네. 네, 네, 네. 조금 이제 작품 관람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조심스럽고요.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그 바깥에서 관람할 수 있는 조금 특별한 디스플레이를 했어요. 그래서 안전을 위해서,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계획을 했고요.
음,
주로 작품들이 그 학생들이 이해하기 좀 쉬운 작품, 또 꿈을 키우는 동심의 세계를 표현하는 이런 작품들이 주로 이렇게 많이 전시됐고요.
네. 네. 음, 음, 네네.
아이들이 좀 좋아할 수 있고 친근감이 갈 수 있는 그런 작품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음, 그러네요. 네네. 그 작품들이 일단 굉장히 그 아담하고 이렇게 안정성 있는 그런 작품들이 주로 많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아주 이게 꿈을 품고 있는 듯한 날개, 아, 멋지네요, 아주.
네.
예?
그래서 너무 어렵거나 개념적인 작품들은 출품하지 않았고요.
음, 네.
좀 쉽게 이해가 되면서도 즐거울 수 있는 작품으로.
음, 네네. 예, 아무튼 여기 지금 작가님들이 지금 몇 분이나 지금 참여를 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지금 19분이 이번 전시는 출품해 주셨고요.
네.
성남조각회 저는 45명이 지금 암웨이 미술관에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하여튼 이렇게 그 전시 관람이 원활하지 않은 예, 그런 어떤 계층에게 이렇게 찾아가는 미술관이라는 거 정말 정말 의미 있는 그런 전시인 것 같고 아이들에게 참 특별한 그런 기회를.
네. 네. 네.
저는 사실은 이 친구들이 전시장 가는 게 쉽지 않을 거 아니에요.
네, 쉽지 않죠.
그렇죠. 몸도 불편하고.
네, 네.
아무튼 이렇게 귀한 전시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우리가 한번 이 작품 한 점 한 점을 이렇게 다 볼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시간 관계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무튼 우리 이 작가님 작품 너무 예뻐요.
네.
<laughs> 이 작품 지금 제목이 뭐죠 이게?
<laughs>
이게 아무튼 이게 동심을, 에? 그대로 이렇게 표현한, 아무튼 참
아이들의 가장 이쁜 순간을 표현하는 작가예요.
그러니까요. 네.
아마 제목이 이렇게 쪽? 이런 거 아닐까요?
그런, <laughs> 그렇게, 아주 귀여운 그런 제목 많이 쓰더라고요.
<laughs> 네. 네, 네, 네. 네.
그래요. 아무튼, 너무 귀한 전시 감사드리면서, 앞으로도 이렇게 이런 좋은 전시 계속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네.
네.
네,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많이 생각해서 아이들에게 따뜻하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